와, 진짜 지금 군침 흘렀어. 와, 나 뭐 골라야 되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루덕후 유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우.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취급하는 모든 브랜드를 총집합해서 샘플북을 올려봤습니다.
음흠. 우와. 우와.
두루마로 빡세게 고생 좀 했습니다. 아, 땀나요, 땀나. 가을인데도.
와. 근데 뭔가 되게 멋있다.
네,
이게 샘플북이구나.
멋있죠? 그리고 이 샘플북 그 마케팅 담당자들끼리도 경쟁이 무지하게 치열할 거예요.
어, 우와.
이 디자인을 하는 거 보세요.
왜요?
다들 디자인 싸움입니다.
네. 어우.
정말 엄청나요.
그, 근데 샘플북을 이렇게 처음 봤는데 진짜 뭔가 멋있다. 되게 있어 보이고, 우와.
오브제 같죠? 오브제.
네.
딱 무심한 듯 둬도 뭔가 역할을 하는 거.
우와, 가방처럼 생겼네, 이거는.
이것도 아, 왠지 고급지게 진짜 샤넬백 같이 그런 느낌 드네요.
예쁘다. 네. 어, 아는 브랜드 샤넬 하나.
<laughs> 그거밖에 몰라요. <laughs> 자, 오늘 이야기해 드릴 것은 각 브랜드별로 그래도 많이 나갔고 추천하고 싶은 상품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요.
음, 네.
그래서 첫 번째, 자, 요즘 대리석 마루가 제일 많이 나가요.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그 인기를 만들었던 업체 역시 굴지의 동화입니다.
음, 와, 자연마루.
동화 자연마루. <laughs> 동화 자연마루에 지금 사하라 라이트가 인기를 끌었지만 또 추가적으로 이모션 블랑이랑 콰이엇 웨이브가 나오면서 이모션 블랑이 많이 나가고 있어요.
어? 어,
이 컬러 위주로 대부분 후발주자들이 이 컬러 비슷하게 많이들 나오고 있습니다.
음,
동화 자연마루 지금 일 등 하고 있고 대리석 마루로는 가격도 일 등 정말 좋죠.
네. 어, 어,
단 이제 이 베이스가 뭐냐면 이제 에이치디에프, 에이치디에프로 만든 마루고, 또 두 번째로는 한솔을 또 꼽고 싶은데 대기업이죠.
네. 음, 네.
그리고 한솔은, 아이고, 한솔은
우와, 에스비 마루.
제가 좋아하는 컬러 에스비 스톤이라고 해서 이것도 에이치디에프로 만든 마루입니다.
스톤이라고 써있구나. 음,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유명한 제품이 소비자들이 자꾸 이름을 거론하는 게 있는데 무인의 화이트, 무인의 화이트, 이 제품이 좀 인기를 끌고 있어요.
아, 네. 어,
그리고 한솔은 또 장점이 뭐냐면 어, 에이에스를 좀 잘해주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로는요.
어, 에이에스 진짜 중요하죠.
네. 네. 물론 일반적인 업체들도 잘 해주고 있습니다만은 좀 더 잘해주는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이건 사견이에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자, 또 오늘 얘기해주고 싶은 상품 마뷸러스 구정이네요.
음,
구정마루, 구정 마뷸러스. 와, 진짜 디자인부터 틀리죠?
우와. 뭔가 마블 그 느낌이다.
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일반적인 대리석 직사각형 마루인데 여기에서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오호, 주황색. 네.
업그레이드 돼서 마뷸러스라고 젠이라고
오, 네. 우와. 헐, 예쁘다.
마뷸러스 젠 정사각으로 나와서 지금 또 엄청나게 나가고 있습니다.
우와.
이 디자인으로 나온 제품이 여기 브랜드밖에 없어요.
어,
현재로는.
우와. 얘는 이렇게 뭔가 가방처럼 돼 있네요.
여기 이 브랜드 회사의 특징 중 하나가 가방을 참 잘 만들어요.
아,
<laughs> 지금 보시면 다 가방이에요.
사실, 네.
가방.
뭔가 제일 관심 가는 건 겉이 예쁘다. 갖고 싶다.
<laughs> 갖고 싶은 그런 가방 위주로 만들어놔서 여기 보면은 디자인이 남달라요.
네.
이 명화도 있고 정말 예쁘게 잘.
음, 오, 우와.
그리고 구정에서 저는 구정마루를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실 원목마루 노블레스랑 헤리티지입니다.
우와. 네. 구,
이 헤리티지랑 원목마루 노블레스 삼 밀리미터 이상이거든요, 이거는요. 그래서 이 두 개는 이제 거의 하이엔드급으로 컬러도 다양하고 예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추천드리고 싶고, 이번에 또 새로 나온 블론테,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넓은 면을 가지고 있어요.
음, 오, 우와.
어마어마하게 넓고, 아니에요, 이건 강마루예요.
이거 원목마루예요? 이건 강마루요?
강마루.
우와, 근데 예쁘다.
구정마루의 아티장 정신으로 완성한 하이엔드 초광폭 마루입니다. 정말 초광폭.
음, 음,
이백삼십에 이천사백이십입니다. 엄청 길고 두꺼운 거예요.
음.
두껍죠.
장점이 있어요? 이거를.
디자인적으로 확실히 다르죠.
아,
일반적인 마루는 구십오에 팔백 제일 기본이 된다면 구십오에 팔백이 아니라 이거는 <gasps> 완전 이백삼십, 완전 이렇게 뚱뚱한 마루가 이렇게 길게 거대하게 나옵니다.
음. <laughs> 어,
그래서 이런 제품이 또 독보적으로 나와서 있다.
어, 요즘에 제일 그럼 좀 핫한 브랜드들이니까 요 구정 거는 제일 잘 나가는 게 이게 마블러스?
네, 마뷸러스 젠이 제일 많이 나가고요.
네,
제가 볼 때는요.
네,
왜냐면 이제 무늬가 그쪽으로 보니까. 그리고 가장 무난하게 제일 스탠다드형으로는 그랜드 텍스처라고 해서
네.
장폭마루가 이제 처음 출시되면서 나왔던 제품이고요. 이게 이제 거의 기본 스펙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잘 나가는 컬러도 그랜드 스테디 오크톤에다가 장폭마루.
음, 음.
네.
요게 제일 잘 나가요?
네.
오.
백사십이에 천이백 사이즈가 일반적입니다.
근데 무난하면서, 네.
그래서 이게 기본이에요.
어디에 깔아도 예쁘겠다.
어딜 깔아도 예쁘죠.
어,
자, 이 제품은 그래서 구정에서 제가 추천하고 싶은 상품 중에는 얘, 그리고 마뷸러스 젠, 그리고
그랜드 텍스트. 음흠, 음흠. 아까, 네.
헤리티지와 노블레스, 완전 제일 좋은 원목마루가 이, 이게 이제 원목마루 기본이고 원목마루 제일 좋은 게 노블레스죠.
오, 비싸 보인다. 딱 그 케이스도,
딱 고급, 고급지고 좋은 집에 깔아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현장건 들어갈 때는 이제 여기 뭐냐, 모던강.
어, 우와. 음, 어딨니?
모던강 어딨니? 아, 여기 있다. 모던강.
워낙 많으니까.
네. 모던강도 많이 하죠.
하하, 귀엽다.
이게 귀, 귀여워 보이고 또 작잖아요.
케이스, 그림이 있네.
이게 일반적으로 구십오에 팔백이 오 년 전만 해도 거의 이게 기본적으로 나갔었는데 이제 디자인이 바뀌면서, 그치만 현장, 빌라나 오피스텔 현장, 아파트 현장에는 이런 구십오에 팔백 사이즈가 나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네. 음,
가격도 착하고요. <laughs>
어, 이게 그럼 어떻게 보면 제일 스테디셀러네요.
그건 그 계속 꾸준히 잘 나가는 거는 사실 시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제가 볼 때는 그랜드 텍스처 아까 스테디 오크랑 그리고 마뷸러스랑 마뷸러스 젠이 되겠습니다.
계속 꾸준히 잘 나가는? 네. 어, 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음, 어,
<laughs> 다른 업체는 어떻게 나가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어. 또 다른 업체도 그 조, 잘 나가는 거 얘기해 주세요.
예. 예, 또 지나가다가 이제 한솔에서 펫마루라고 미끄럼 방지가 되게끔 하는 그 동물을 위한 마루가 또 나왔었죠.
우와. 오, 우와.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또 이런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한.
아, 나는 팻마루라 그래서 진짜로 그냥 이제 마루가 굉장히 뭐 애- 아이들의 어떤 그런 이제 대소변이나 이런 데 강하고 발톱에 세다 이럴 줄 알았는데 관절 걱정.
아, 이, 이 non-slip 기술, 이 non-slip 기술, 네.
대박. 와, 근데 뭔가 국내 최초로 이런 걸 받았다. 멋있다.
예, 그리고 non-slip이 근데 여기서 저의 그냥 사견입니다만은 지금 일반적으로 마루들이 예전에 민자 마루였는데 대부분 텍스처 마루가 있어가지고 대부분 non-slip인 것 같아요.
아, 네.
제 생각입니다만은.
아, 그래도 더 좋지 않을까?
근데 어쨌든 이런 게 있고 좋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한솔이 라솔라라는 브랜드로 또 나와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을 또 해서 나왔어요.
음, 네. 아, 예쁘다.
보면은 이렇게 또 빼서 볼 수 있게 센스 있게.
어, 오,
어, 저 뭐 이런 샘플북 만든 거 보면은 정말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합니다.
오.
그리고 동화. 동화는 뭐 말해 뭐해.
동화거.
정말 일 위 업체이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는 디자인홀이라고 또 동화계 거의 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저는 제가 디자인홀은 제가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동화 디자인홀로.
음,
<laughs>
어, 여기선 제일 잘 나가는 게 이 디자인월인가요?
아, 이게 디자인월 중에서는 동화계 저렴하고 퀄리티 좋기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음,
어쨌든 요거 디자인월.
네.
그래서 동화는 사하라 라이트, 이모션 블랑, 디자인월 세 가지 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추천하고 싶은 브랜드는 르플로 구풍산마루 되겠습니다.
음, 네.
여기에서 대부분 이제 모네 프리머스가 이제 좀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온 편이라 이걸 추천하는데, 이거는 이제 줄 엠보고요.
네.
동조 엠보라고 이제 무늬결이 이 그대로 엠보가 구현이 돼서 빛으로 비춰봤을 때 원목마루처럼 어? 그럴싸한 느낌의 제품이 있어요. 정말 고급진 느낌이 들고, 제가 그래서 르플로라는 브랜드를 선호합니다.
음,
그래서 르플로 시그니처, 모네 시그니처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음, 네.
이렇게 빛으로, 여기서는 구-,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빛으로 비춰봤을 때 이 무늬목이 그대로 노출되는 아주 기능이 좋아요.
오, 우와.
아주.
뭔가 색이 되게 단아하다.
그리고 이 모네 시그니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짜잔!
아, 예쁘다, 이것도. 짜잔.
대리석 마루들이 다 업체마다 있잖아요.
네.
모네로키.
아, 예쁘다. 하늘 색깔.
이 컬러가 제가 볼 때는 그 르플로의 시그니처 컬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쨍하다. 어,
타사들 대리석 마루를 보시면 이것만 외우시면 되잖아요. 사라라이트, 이모션 블랑, 한솔은 무이네 화이트, 뭐 구정마루는 마뷸러스 젠 중에서도 뭐 젠틀 환타지, 뭐 여러 가지.
음흠, 음흠, 음흠. 젠. 네.
그 중에서 여기 모네로키는 코튼 베이지 아니면 스노우 터치인데 스노우 터치가 제일 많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스노우 터치.
네, 그래서 이 제품이 거의 근데 비슷한 톤을 이루고 있어요.
오.
이 요즘 디자인이 대부분 all white의 바닥은 대리석인데 요 톤으로 많이들 나가고 있다. 그렇게 트렌드를 보시면 되고, 우드 계열에서는 오크톤이 거의 기본인데 요즘 또 어두운 마루도 물어보고 있다.
음,
그런 상황입니다.
음, 아,
그래서 어쨌든 모네로키 스노우 터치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 와, 그러면 여기 지금 보여주신 제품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제일 좀 잘 나가고 제일 어쨌든지 간에 인기 있는 마루들인 거겠네요.
네. 네. 네, 맞아요.
그죠?
제가 그래서 이렇게 모아놓은 거예요. <laughs>
그럼 대표님이라면 어떤 마루를 만약에 혹시 내가 집에 깐다! 그러면 어떤 걸 깔고 싶으세요?
네. 돈이 무한한 경우에요? 아니면 유한한 경우에요? 돈이,
그럼 돈이 먼저 무한하다.
돈이 많으면 뻔하지. 구정 원목마루, 네, 노블레스.
어, 원목마루. 오. 이게, 어, 오, 어, 네, 네.
제일 원목이 두꺼운 거예요. 노블레스 무조건 이걸로. 그리고 컬러도 다양하고, 와, 진짜 지금 군침 흘렀어. 와, 나 뭐 골라야 되냐 진짜. 컬러도 이미 너무 다양해가지고 너무 예쁘고, 아, 노블레스 무조건.
아, 네. 어, 이게 확실히 좋은 거구나.
내가 이걸 깔았다가 나, 아, 사업 성공한 거구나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네. <laughs>
그럼 만약에 돈이 유한하다. 가성비로 간다.
유한한데 기능도 좋아야 되고, 또 내가 에이에스도 잘 봐야 되고, 또 하자가 거의 없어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종합적인 걸 봤을 때 어, 가격 저렴한 것도 많거든요.
음흠, 음흠. 네. 음, 뭐가 나?
어, 그러면은 저는 그래도 원목이랑 좀 비슷한 이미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이제 모네 시그니처죠.
네.
요거.
어,
모네 시그니처는 내수합판에다가, 그리고 장폭에다가, 그리고 동조 엠보라서 빛으로 반사된 그 빛을 봤을 때, 면을 봤을 때 원목의 그 브러쉬한 그런 느낌의 질감이, 무늬목 질감이 이 동조 엠보에 그렇게 반사돼서 그렇게 보여요.
네. 어, 네. 음. 동조엠보가 그 원목의 엠보를 말하는 거예요?
동조 엠보라는 건 일반적으로 엠보는 줄 엠보라고 해서 그냥 느낌만 나무 질감 나게 이렇게 일자로 막 파여 있거나 들어가 있거나 이런 느낌인데, 동조 엠보는 이 모양지 프린트 위에 옹이 부분 그림에 맞춰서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가 구현되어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어,
똑같이. 그러다 보니까 빛으로 반사해서 봤을 때 이 그림자 진 게 원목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물론 질감은 원목이 그 원목 질감을 이길 수는 없겠지만, 근데 또 봤을 때 이 시각적 효과가 원목에 가까워서 어 그래도 디자인적인 걸 따지면은 당연히 이런 동조 엠보를 해야 될 것이고, 대신에 또 찍힘에는 강마루가 더 강해요.
오, 네. 오, 음,
원목은 찍힘이 물론 두꺼울수록 더 강할 수 있는데 어쨌든 원목은 나무니까.
음,
근데 이 에이치피엠에다가 하면은 좀 더 강도가 우수합니다.
네. 아, 근데 어쨌든 이 모네 시그니처가 그래도 그 동조엠보나 어떤 그런 원목의 질감을 굉장히 잘 살리면서 가성비도 좋고, 그리고 아까 얘기하신 하자.
네.
대표님 제일,
하자 보수 볼 때 뜯고 다시 집어넣기도 좋고, 네, 그리고 하자가 덜하죠.
네.
사실 내서판으로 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합니다. 네.
대표님 하자에 되게 민감하시다고 소문나가지고.
어, 나는 그냥 신경 아예, 깔면 신경 아예 안 쓰는 게 최고라고 생각해가지고, 원목을, 그 돈이 무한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음,
그냥 어느 정도 적정선이라고 그러면, 아, 또 관리하는데 또 신경 쓰이니까 찍히고 이런 거 좀만 덜 찍혔으면 하는 마음에 그래도 얘를 할 것 같아요.
맞아.
이미 정해졌고, 네.
음, 음,
그냥 만약에 우리가 신축을 짓는다?
네.
그럼 얘로 과감하게 깔겠습니다.
모네 시그니처. 그렇구나. 구정 원목마루랑 모네 시그니처.
네.
네. 아무튼 요즘 제일 잘 나가는 브랜드 구정, 동화, 그리고 한솔, 르플로. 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많은 구경 시켜드릴게요.
<laughs> 안녕.
안녕.
이거 가져가도 돼요?
안 돼요. 이거 내 보물이라고.